낙심하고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인생을 붙드시고 소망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말씀 가운데서 큰 은혜와 위로 함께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내 영혼이 깨어났다. 내 영혼이 깨어났다. 여러분, 내 영혼이 깨어났다라고 느낀 순간이 있으시죠? 내 영혼이 깨어났다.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육체의 잠에서 이렇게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깊은 무감각에서, 삶의 무기력함에서 벗어나 마치 잠에서 번쩍 깨어난 것처럼 눈이 열리고 심장이 다시 막 뛰기 시작한 영적 각성의 순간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는요, 피할 수 없는 혼돈과 침묵의 시간들이 존재합니다. 간절했던 기도는 메마르고 사랑하는 말씀은 때로 공허하게 들리죠. 지금 이렇게 사모함으로 예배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앞에 섰지만, 이렇게 예배에 대한 감격이 막 가슴으로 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좀 메말라 있고 무기력함이 밀려오는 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묻곤 합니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맞는 것인가? 아니면 이 길이 아닌가? 아니면 하나님은 정말 나의 삶 가운데서 살아계신가? 지금도 나를 주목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건가? 지금 내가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하고 말씀 앞에 엎드리는 이 모든 노력들이 과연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조용히 울려 퍼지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스가랴 4장 말씀은요, 이런 우리의 영적인 현실과 깊이 맞닿아 있어요. 너무 닮아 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는요, 하나님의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의 깊은 잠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 재건이라는 위대한 희망을 품었지만 눈앞의 현실은 폐허, 끝없는 방해, 그리고 공사가 중단되어 있는 이 현실뿐이었어요. 희망은 꺾였고 백성들의 신앙은 점점 점점 무너져 내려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서 깊은 무기력에 빠졌습니다. 스가랴는 이 영적인 잠에 빠졌습니다. 선지자이지만 낙심했고 하나님의 일을 막고 있었지만 방향을 잃어버렸어요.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회복은 더뎠고요. 눈앞의 현실은 절망뿐이었습니다. 성전 재건은 중단되었고 백성들의 신앙은 무너지는 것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다가와서 다시 스가랴에게 다가와서 그를 깨웁니다. 이것은 단순히 육체의 깨어남이 아니라 예언자로서의 정체성과 사명이 다시 한번 일깨워지는 영적 각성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요, 잠들어 있는 사람을 찾아다니세요. 그리고 잠들어 있는 사람을 흔들어 깨우십니다. 늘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사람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들어 있는 사람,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진 사람을 찾아가 흔들어 깨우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넘어져 있는 사람을 찾아가 일으켜 세우십니다. 지금 이 시대는 왜 이렇게 혼란스럽나? 지금 우리 가정은, 지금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어지럽지? 라고 물으며 영혼의 깊은 잠 가운데 빠져 있는 우리들의 영혼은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흔들어 깨우시는 것처럼 그런 우리들의 영혼을 하나님은 흔들어 깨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다시 보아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오늘 우리는 스가랴가 깨어난 그 자리로 함께 들어가 보기 원합니다. 혼란 속에서 보여주시는 환상, 그리고 그 환상이 전하는 분명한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당시 배경을 함께 살펴볼게요. 스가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바로 그 포로 귀환 시대에 하나님께서 부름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진 선지자예요. 이 스가랴라는 이름은요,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했어요. 포로에서 귀환하고요, 감격적인 귀환을 기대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절망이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요, 무너진 성벽, 폐허가 된 성전터, 그리고 사방으로 적대적인 방해꾼들이 가득한 현실이었어요. 나라를 다시 세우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요, 불가능해 보였어요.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력으로 결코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실망했고 희망을 잃었고 신앙마저 흔들리고 있대요. 흔들리고 있을 그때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보냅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요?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안 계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셨나? 라고 원망하며 신앙이 흔들리고 있었지만 스가랴 선지자를 보냄으로 내가 너희를 여전히 기억하고 있다. 내가 너희를 주목하고 있다. 내가 다시 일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스가랴서는 인간적인 노력과 방법이 모두 실패하고 멈춰버린 이 교회를 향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재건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성될 미래의 성전을 선포하며 다시 일어날 용기를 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메시지는 무너진 성전을 재건해야 했던 스룹바벨에게도, 그리고 지난주 담임 목사님 말씀 제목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세요? 새로운 시작. 아무도 모르시는 것처럼 입을 꼭 닫고 계신 새로운 시작이었죠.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를 함께 지나고 있어요. 성전을 재건해야 했던 스룹바벨에게도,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개개인에게도 바로 영적인 각성이 필요한 지금 이 시점에 똑같이 들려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 먼저 스가랴 4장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천사는 스가랴를 다시 깨웁니다. 한번 깨운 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는 이미 앞선 환상을 봤어요. 하지만 지금 그는 또다시 깨어나야 했습니다. 깨어나야 했다는 건 잠들어 있다는 거죠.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 역시 마찬가지 똑같은 순간을 경험해요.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들을 보여주셔서 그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영적인 잠이 들었어요. 하나님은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러한 우리를 다시 깨우세요. 그리고 물으십니다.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말이죠. 그때 스가랴의 눈앞에 펼쳐진 장면이 기이하죠. 우리 2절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묻기에 내가 대답하였다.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봅니다. 등잔대 꼭대기에는 기름을 담는 그릇이 있고 가장자리에는 일곱 대롱에 연결된 등잔 7개가 놓여 있습니다. 등잔대 곁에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데 하나는 등잔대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등잔대 왼쪽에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런 환상, 이런 예언의 말씀, 환상의 말씀, 좀 이해할 수 없는 심오한 말씀들을 보면요, 들으면요, 해석하고 싶어해요. 궁금해합니다. 그 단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궁금해요. 알고 싶어요. 순금 등잔대는 무엇을 의미할까? 꼭대기의 기름 그릇은, 그리고 일곱 대롱과 연결된 등잔은, 일곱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그 곁에 서 있는 두 올리브 나무는 무엇을 상징할까? 우리는 궁금합니다. 이 모든 것이 신학적으로 그리고 상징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실제로 후반부에는 천사는 그 두 올리브 나무를 언급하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거룩히 세우신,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말해줘요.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 기이한 장면 하나하나의 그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파헤치기보다는 오히려 이 장면을 마주하고 나서, 이 장면을 보고 난 후에 스가랴 선지자가 천사를 향해서 고백한 그 한 문장, 그 한 문장을 함께 주목해 보려고 해요. 그것은 다름 아닌 이러한 고백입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에게 그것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를 모르겠냐고 묻기에 천사에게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스가랴가 무엇이라고 대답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나는 모르겠습니다라고 대답한 거예요. 그것이 무엇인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짧은 고백, 모르겠습니다 라는 짧은 짧은 고백에 바로 신앙의 출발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을 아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내가 경험했으니 안다. 내가 성경 공부했으니, 내가 지식을 쌓았으니, 성경 지식을 쌓았으니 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으니 응답받았다. 이것이 맞다. 그러나 신앙은 앎이 아니라 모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님 발 앞에 겸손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비춰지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모른다는 고백은 무지의 표현이 아니라 겸손의 표현입니다. 내가 본 것을 내 지식으로 해석하지 아니하고 결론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여쭤보는 거예요. 성령 없이 판단하지 않겠다는 조심스러운 결단입니다. 그래서 이 모른다는 고백은 단순히 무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열어놓는 겸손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왜 갈등을 겪고 왜 무너지고 왜 하나가 되지 못하는 순간들을 마주할까요? 많은 경우 우리가 너무 많이 안다, 내가 너무 많이 알고 있다라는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안다. 나는 이미 기도하며 응답을 받았다. 나는 이 성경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다. 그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맞다. 너는 틀렸다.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교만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마음이 성령의 역사를 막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스가랴는 환상을 보고도 모르겠습니다라고 대답했어요. 스가랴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실 때 선지자로서 이렇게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석해서 말해 볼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의 환상 앞에서 모르겠습니다라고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바로 그 모른다, 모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나요? 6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사람의 힘으로 될까요? 세상의 권력으로 될까요? 어떤 사람의 지식으로 앎으로 어떤 일이 성사가 될까요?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 아는 것이 힘이다. 경험이 곧 능력이다. 정보가 곧 전략이다. 맞습니다. 세상에서는요, 그 말이 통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다릅니다. 성령 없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논리가 완벽해도, 아무리 경험이 풍부해도 성령께서 일하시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는 척 하는 것이 오히려 가장 위험한 태도입니다. 자신이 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놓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다 아는 자를 쓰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겸손히 무릎 꿇는 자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어떠한 고백이요? 주님, 나는 모르겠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 성령께서 일하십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지 하늘의 기름이 흘러들어와요. 이 고백이 있어야지 꺼져가던 등불이 다시 타오릅니다. 나는 모릅니다. 이것은 무지의 고백, 결핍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는 바로 능력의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지금 이 중요한 시기를 통과하는 우리 교회가, 우리 개개인이 해야 될 가장 큰, 가장 강력한 신앙의 고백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의 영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고백 위에 하나님은 불을 지피십니다. 그 불은 우리의 손으로 지핀 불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을 부으시고 하나님 손 위에서 타오르는 불꽃입니다. 거기로부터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인생의 문제 앞에, 여러 문제 앞에 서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각자 다른 문제 앞에 서 있겠죠. 또 우리 교회적으로 우리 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이임과 청빙이라는 시기를 함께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자칫하다가 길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이 고백을 함께 붙들어야 합니다. 주님, 저는 모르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제게 가르쳐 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개입을 요청하는 가장 겸손하고도 능력 있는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능력은 내가 안다, 다 안다라는 확신에서 오는 능력이 아니라 모름을 인정할 줄 아는 겸손에서 오는 능력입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꺼져가던 등불이 다시 타오르고 멈췄던 사명이 다시 회복됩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모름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라고 고백하며 겸손히 그 모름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인도하세요. 어디까지요? 바로 신뢰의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이 미약하다고 비웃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이 돌로 된 측량줄을 손에 잡으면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이 일곱 눈은 온 세상을 살피는 나 주의 눈이다. 하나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시작이 미약하다고 비웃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되어질 때 밖에서 성전이 재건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겨우 저거 저렇게 해서 언제 돼? 라고 비웃는 외부의 사람들을 말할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닙니다. 바로 비웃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는 것은요, 바로 스가랴를 향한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바로 우리들을 향한, 우리 개개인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물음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모든 일이 시작되었고 모든 일이 되어진다라고 고백하지만 너의 마음 가운데 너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식을 의지하며 나를 불신하는 그 불신앙, 그 불신앙을 꼬집어 말씀하시면서 비웃는 자가 누구냐라고 그렇게 책망하듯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물음 앞에, 이 본문 앞에, 이 물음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가운데 우리는 그 일을 목도하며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완성된 모습을 자랑하는 곳이 아니라 믿음으로 작은 기초를 함께 놓아가는 곳입니다. 비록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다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라면, 이 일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라면 이 일을 완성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함께 고백하고 신뢰함으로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공동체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떠한 일들을, 되어지는 일들을 재단하거나 평가하는 자리에 서기보다, 내가 아는 자리에 서기보다 내가 모르는 그 겸손의 자리에 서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라면 믿음으로 신뢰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그 고백 위에 하나님은 다시 하나님의 기초석을 올려놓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상의 마지막 장면에서요, 스가랴는 다시 물어요. 여전히 궁금한 마음이 남아있어요. 나의 영으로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너의 능력, 사람의 능력, 사람의 힘, 권세가 아니라 나의 능력, 오직 성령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스가랴 선지자는 궁금합니다.
그 마음 가운데 궁금함이 있어요. 그래서 그 궁금함을 묻죠. 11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 천사에게 물었다. 등잔대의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올리브 나무 두 그루는 무엇을 뜻합니까? 그리고 이어서 다시 묻죠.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또 그에게 물었다. 금대롱 두 개가 있고 그 옆에 올리브 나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가지 두 개는 무엇을 뜻합니까? 스가랴 선지자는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천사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힘도 아니다. 세상의 권세도 아니다. 오직 나의 영 성령으로 이 모든 일이 시작되었고 이루어진다 라고 스가랴 선지자는 들었는데도요, 그 마음 가운데 여전히 의문이 있어요. 하나님 알겠는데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 알겠는데요. 성령께서 시작하셨고 이루어가시고 완성하실 거 알겠는데요. 그래서요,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을 세우실 건데요? 어떤 사람이 쓰임받는데요? 누구를 통해 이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데요? 교회가 세워지는데요? 하나님 알고 싶어요. 그 의문이 끊임없이 있었던 거예요. 묻는 거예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 아닌가요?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오직 성령의 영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앞에 알겠는데요. 성령님께서 시작하셨고 완성하실 것 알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고 싶어요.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어느 방향이 맞는 것인지, 어떤 사람을 세우기 원하시는지, 하나님 그 합당한 사람 누군지 알고 싶어요. 우리는 묻고 또 묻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가 다 알지 못해서 불안해하고 초조해합니다. 보이는 것 그리고 들려지는 것 다 달라서요, 우리 마음이 나누어지고요, 우리 마음이 불안하고 우리 마음이 나누어지고 우리 마음이 아픔을 겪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교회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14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그 천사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와 가지 두 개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섬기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두 사람이라고 말해 주었다. 많은 주석에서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이 두 사람, 거룩하게 등잔대 양옆에 서 있는 이 두 사람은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라고 말해요. 스룹바벨은 총독입니다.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에요. 역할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두 사람을 세웠어요. 세상적으로는 서로 다른 직책, 다른 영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두 사람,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 두 사람의 정체성은요, 다르지 않았어요. 하나예요. 어떤 정체성이요? 우리가 함께 읽었죠? 기름 부음 받은 자들.
이 두 사람은요, 동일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정체성이요. 개역개정에는요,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라는 이 말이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개역개정에는 하나님 앞에 선 자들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의 직분은 달라요. 이들이 맡은 역할은 다릅니다. 그런데요, 이들은 동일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들이라는 정체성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정체성입니다. 우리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달라요. 누구는요, 말씀을 맡은 자고요. 누구는요, 행정을 맡은 자고요. 또 다른 누구는요, 중보하는 자고요. 또 다른 누구는요, 찬양하는 찬양팀과 찬양대에 섬기고, 누구는 주차의 자리에서, 누구는 카페에서, 누구는 새가족, 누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곳에서 다른 역할들로 섬깁니다. 다 달라요. 하지만 동일한 것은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연결되어 하나의 성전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지체로, 한 공동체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물론 다른 곳, 다른 부르심의 자리, 다른 역할로 각자 각자 부르셨지만 결국에 우리를 하나로 이으셔서 한 성전을, 한 교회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역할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은 이 모든 다양함 속에서 하나의 성전, 하나의 교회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 성전의 일부로 존재할 때 하나님의 등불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스가랴의 그 작은 고백으로 시작했습니다. 나는 모릅니다. 나는 이 작은 고백이요. 신앙의 시작은 안다, 내가 경험했다, 내가 말씀을 배웠다, 내가 기도했다, 내가 알고 있다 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신앙의 시작은 주님 나는 모르겠습니다 라는 겸손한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은 임하시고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뱉는 우리들에게, 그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물으시죠. 비웃는 자가 누구냐? 이 질문은요, 다른 누군가를 향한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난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작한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압니다라고 고백하면서도 마음 한켠으로는 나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의 경험을 의지하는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불신앙을 콕 집어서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거예요. 비웃는 자, 불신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나는 모릅니다 라는 그 겸손한 고백의 자리에서 그 불신앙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어드리며 어디까지 나아가야 돼요? 신뢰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신뢰의 자리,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 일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그 신뢰, 그것을 믿는 그 신뢰 자리까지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스가랴의 물음에 대답하시죠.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세웠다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단지 택함받은 일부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어떤 사역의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서 아빠의 자리, 엄마의 자리, 어떤 직장의 어떤 역할의 그 모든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우리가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서 있을 때 우리는 온전히 교회로 연합되고 하나님의 성전을 함께 세워져 가는 그러한 공동체로 우리가 쓰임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중요한 전환점을 지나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어떤 들려지는 말, 어떤 내가 보고 판단하는 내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 앞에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섬기는 자리와 생각은 서로 다를 수 있으나 함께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성령의 일하심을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성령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되어서 우리의 인간적인 설명과 논리를 멈추고 오직 주님의 능력만을 구하며 설명이 아닌 신뢰로, 판단이 아닌 기도로 우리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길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세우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은요, 힘과 권세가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힘도 아닌 권세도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함께 기대하며 기도하며 함께 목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